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께 카페24 마켓플러스를 소개해드릴 브라이언입니다. 스마트 스토어를 기본으로 오픈마켓을 시작했다면 이제 자사몰을 통해 매출 확장과 브랜딩 관리를 시작해보세요. 스마트 스토어를 통해 온라인 판매 시스템은 이해했고 매출도 꽤나 잘 나오고 있다면 자사몰을 통해 온라인 비즈니스를 확장하고 강화해야 하는 단계입니다. 그러나 오픈마켓에서 판매자로 입점하는 것과 달리 자사몰은 디자인부터 개발까지 직접 해야만 할 것 같고 복잡하고 어렵다는 인식에 선뜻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죠. 근데 막상 해보면 생각보다 쉽습니다. 먼저 본인 인증만 하면 카페24 판매자로 가입되며 가입 후 즉시 자사몰이 생성됩니다. 이후 초기 가이드를 따라 필수 정보 설정 후 정보 설정이 완료되면 자사몰의 전반적인 컨셉을 정하여 그에 맞는 스킨 디자인을 적용합니다. 그리고 상품을 등록하면 자사몰 오픈을 위한 필수 단계는 끝났어요. 마켓플러스를 사용하면 간단하게 오픈마켓의 상품을 자사몰로 등록할 수 있어요. 마켓플러스의 마켓 상품 가져오기로 스마트 스토어에 등록된 상품 정보를 자사몰로 가져옵니다. 스마트 스토어에 등록한 전체 상품을 한꺼번에 가져올 수도 있고 일부 상품만 가져올 수도 있어요. 양이 많다면 엑셀을 통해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스마트 스토어에서 상품을 가져오긴 했는데 이제 뭘 해야 할지 막막하시죠? 이제 자사몰에 상품을 등록해 볼 차례예요. 가져오기를 통해 가져온 상품들을 확인하고 자사몰 상품으로 등록할 상품들을 선택하여 새로운 상품으로 등록 버튼을 누르면 끝! 모두 처리가 되고 카페24 쇼핑몰 관리자에서 보면 스마트 스토어에서 가져온 상품 리스트가 보일 거예요. 이제 스마트 스토어 상품을 자사몰에 다 옮겨왔어요. 참 쉽죠? 추가 꿀팁 하나! 마켓 상품 가져오기를 할 때 화면 하단에 쇼핑몰 상품으로 바로 등록, 이걸 체크하면 스마트 스토어에서 가져온 상품을 별다른 추가 작업 없이 바로 자사몰 상품으로 등록할 수 있어요. 클릭 한 번에 자사몰 상품이 등록되는 것이죠. 혹시 다른 오픈마켓에도 판매 중이신 건가요? 만약 내가 스마트 스토어 말고 11번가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11번가 상품을 가져와서 통합 관리가 가능하거든요. 마켓플러스는 매칭하기 기능을 제공하는데, 매칭하기는 11번가 상품을 가져와서 자사몰의 상품하고 연결하는 기능인데요. 이렇게 연결해두면 이미 연결된 스마트 스토어와 11번가가 자사몰 상품 한 개로 매칭이 돼서 관리가 가능해요. 즉, 자사몰 상품을 기준으로 여러 마켓의 정보를 통합해서 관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마켓플러스로 간편하게 자사몰 상품 등록 후 자사몰에서는 쇼핑몰 컨셉과 디자인, 그리고 자사몰을 활용한 마케팅, 고객 관리를 통해 판매자님의 브랜드를 더욱 멋지게 업그레이드 해보세요.